관료주의 타파, 혁신의 아이콘.
더 이상 재미없는 청주는 싫어요.
청주 전문가 송재봉, 혁신행정가 송재봉.
무색무취의 청주를 활기차고 신나는 청주로 만들어줄 사람?
청주 내부인의 시선으로, 그리고 청주 외부인의 시선으로 모든 걸 경험한
송재봉 아저씨 청주시장 꼭 돼주세요.
노잼 청주 이대로는 안 됩니다.
꿀잼 청주, 오직 송재봉만이 가능합니다.
송재봉만이 청주를 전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 수 있습니다.
청주의 새바람 송재봉이 만듭니다.
관료 말고
송재봉 아저씨가 지역 일꾼이 되시면 청주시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송재봉 후보가 꼭 당선되어야 합니다. 화이팅!
송재봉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송재봉을 지지합니다.
바로 혁신의 아이콘 송재봉 후보입니다.
운동가 송재봉을 응원해주세요.
송재봉 화이팅!
송재봉 화이팅!
청주시장은 송재봉 화이팅!
송재봉 형님 화이팅!
화이팅!